안녕하세요. 나는변호사다 김세라 변호사입니다. 요즘 티비를 틀면 나오는 게 법정 드라마더라고요. 이제 법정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이상하게 이제 나쁜 놈들이 나타나서 이제 증인을 막 납치를 하고 어디로 보내버리고 막 죽이고 이러잖아요. 그런데 항상 그 엔딩에는 어떻게 또 이거를 살려내가지고 엔딩에 착 이렇게 법정 문을 열면서 휠체어를 타고 증인이 나오면서 증언을 해서 바뀌는 그런 이제 드라마의 서사가 사실 대부분이잖아요. 그 법정 드라마를 보면 꼭 법정이 이렇게 양문이죠, 양문. 양쪽 문을 이렇게 확 열고 <laughs> 들어오는데 실제 대한민국 법원의 법정 구조는 쪽문이에요. 오른쪽 쪽문 하나, 왼쪽 쪽문 하나인 거지 중간 문을 양문을 여는 형태는 그런 법정은 거의 찾기 어렵습니다. 이제 법정 드라마 촬영을 실제 법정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대학교 뭐 강의실 같은 데를 빌려서 리모델링해서 법정처럼 꾸며서 촬영하기 때문에 그 구조나 이런 것들 좀 차이가 있어요. 여하튼 법정 드라마는 법정 드라마고 현실은 현실인데, 여러분 이제 재판을 하려고 또는 소송을 당해서 또는 내가 소송을 하려고 알아보는 도중에 항상 질문하시는 게, 변호사님 저 증인이 있어요. 이거 제가 말하는 거 저 증명할 증인이 있고 출두를 시키겠습니다. 해주세요. 이제 이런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걸 이제 어려운 말로 증인신문이라고 그래요. 증인신문. 이것이 이제 어떤 것이고 어떤 절차에 의해서 이루어지는지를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자, 일단 증인. 증인이라는 게 무엇인가? 증인은 일단은 소송의 삼자예요. 원고, 피고, 당사자는 증인이 될 수 없습니다. 소송의 당사자가 아닌 제삼자로서 과거에 어떤 일을 직접 경험한 사람, 이것이 바로 증인이에요. 어떤 사실을 직접 자기가 경험한 것은 아닌데 전해 들은 사람, 이런 거는 솔직히 말하면 증인으로 좀 가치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재판부에서 그런 증인을 신청하면 채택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소송의 당사자가 아닌 제삼자로서 과거에 본인이 직접 경험한 일을 법정에서 보고하도록 명령받은 사람을 증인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런데 재판을 해보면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거는 서류예요. 서류. 서증이라고 하는데 서류가 딱 정확하고 딱 떨어지게 있으면 사실 증인이 필요가 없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걸 제대로 이렇게 못 만듭니다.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조금 더 나은데 일반 개인들은 여러분 서류 쓴다는 게 좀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서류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은 미궁에 빠집니다. 도대체 누구 말이 맞는지. 그러면 결국 어쩔 수 없이 혹시 그걸 직접 경험한 사람이 있다면 법정에 불러서 이야기를 들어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증인신문이라는 게 진행되는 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여러분 사람이라는 거는 기억력의 한계가 있고 특히 표현하는 언어나 말투나 문구에 따라서 그 의도나 뉘앙스가 달라질 수가 있고, 무엇보다도 증인은 완전히 객관적이긴 어려워요. 적어도 원고, 피고 어느 한쪽과는 한 발 더 가깝거나 한 발 더 멀거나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그렇다고 하면 당사자와의 관계 때문에 의도한 그런 뉘앙스를 조금 더 풍겨버리는, 그로 인해서 사실관계에서의 어떤 왜곡을 일으키는 경우들이 사실 있어요. 있지만 현실적으로 서류가 없는 재판이라면 부득이 증인을 신문하는 그런 상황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증인신문 절차는 어떻게 되는가? 첫 번째, 법원에 하는 모든 소송행위는 대체로는 서류로 해야 돼요. 말로 하는 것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증인을 신청하고 싶으면 증인 신청서라는 양식의 서류를 법원에 제출을 해야 돼요. 증인 신청서를 제출을 하면 재판부에서 그 사람을 증인으로 불러서 재판하는 것이 이 재판에 꼭 필요하고 해야 하는 절차다라는 판단을 하게 되면 해당 증인신문 신청을 채택을 해서 증인신문 기일이라는 별도의 기일을 통지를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증인신문 사항이라는 게 있어요. 증인신청서를 쓸 때 증인신문 사항까지 같이 내기도 하고, 일단 채택, 증인신청서에서는 증인을 신청한다라고만 써서 내고, 판사가 증인신문을 채택을 하면 증인신문 기일 한 일주일에서 이주일 전에 증인신문 사항만 쭉 써서 내기도 합니다. 여튼 증인을 신청한 사람 측이 하는 신문을 주신문이라고 하고, 그 상대방 측이 하는 신문을 반대신문이라고 하는데, 적어도 주신문권자가 하는 주신문 사항은 증인신문 기일 최소 일주일 전에는 제출을 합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그런 거죠. 자, 쟤네들이 이제 이거 물어보는구나. 그래서 다 적어서 내게 돼. 미리 다 공개가 돼요. 그러면 상대방은 이거 질문을 보고 주신문 사항에 관계되어 있는 탄핵사항을 별도로 반대신문 사항으로 준비를 해가서 법정에서 그걸 가지고 신문을 하면 돼요. 기습적인 질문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지만 대체로는 민사소송은 공개를 한 상태에서 그 베이스에서 깔고 가는 겁니다. 참고로 판사님은 증인신문, 주신문 중간에 개입할 수 있고 반대신문 중간에 개입할 수 있고 마음대로 개입할 수 있어요. 아니면 변호사님들 주신문, 반대신문이 다 끝나고 마지막에 본인이 물어보고 싶은 거를 이렇게 쭉 물어보시는 경우도 또 있습니다. 여하튼 제 경험상 증인신문이 채택이 돼서 유의미한 증인신문 절차가 진행되는 것이라면 판사가 물어보는 질문이 매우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변호사들은 알면서도 이게 아 이게 별로 중요하지 않다 이런 걸 알면서도 의뢰인이 꼭 이걸 물어봐달라고 하거나 아니면 어쨌든 변론을 풍부하게 하기 위한 전략 차원에서 좀 쓸데없는 걸 물어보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판사는 그럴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판사는 이거 내가 이거 재판하는데 필요하다 라고 해서 불렀단 말이에요. 그러면 변호사님들이 물어보는 것으로 만족을 못하면 반드시 본인이 꼭 이 판결을 쓰기 위해서 물어봐야 될 것들, 궁금한 것들을 반드시 물어보게 돼 있어요. 그래서 판사가 물어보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은 꼭 유념을 하시고, 여러분 이제 혹시 당사자 본인이 혼자 소송을 하는데 증인신문을 하면은요, 신문사항을 너무 이렇게 장황하게 써가면 다 실무에서 실제 재판 과정에서 거의 커트를 많이 당하고, 판사님이 이런 건 빼세요, 이런 건 생략하세요, 이런 말도 많이 해요. 그러니까 물어보고 싶은 걸 다 작성해가지고 간다고 해서 좋은 것이 절대 아니에요. 필요한 것을 물어봐야 됩니다. 물론 본인한테 유리한 방향으로 필요한 걸 물어보는 건 당연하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 하나 또 말씀드릴 게, 증인신문을 하고 나면 한 일주일에서 이주일 사이로 그 증인신문 문답사항을 별도의 녹취서로 만들어서 재판부에서 그것을 전자소송에 올려줘요. 그러니까 꼭 그것을 확인하셔야 돼요. 한 이 주일 지났는데 안 올려주면 법원에 전화 한번 하시는 것 정도는 괜찮습니다. 내용을 보면 이제 아, 내가 이렇게 물어봤구나, 이렇게 답했구나 라고 해서 그 녹취 요지서를 기준으로 준비서면이나 답변서에 유리한 사실을 원용하는 방법으로 변론을 진행하면 됩니다. 여러분, 판사님들은 몇백 개의 사건을 하기 때문에 실제 증인신문 기일에 증인이 했던 말을 사실 아주 생생하게 다 기억하지 못해요. 판사님이 나중에 재판을 할 때는 결국 그 녹취 요지서를 기준으로 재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건 좀 중요하니까 꼭 잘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몇 가지 이제 부수 말씀을 드리자면, 증인 출석하는 거 솔직히 힘들잖아요. 멀리서 자기 일정 빼서 나와야 되고. 그래서 절차상 증인신문 경우, 특히 이제 소환 증인의 경우에는 여비를 예납하게 돼 있어요. 증인신문 이루어지는 법원하고 증인이 실제 주거지의 거리를 감안해서 뭐 가까이 있으면 좀 저렴하고 멀리 있으면 좀 이제 금액이 나가는데, 제가 알기로는 한 오만 원에서 십만 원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증인이 여비를 받을 권리를 포기하거나 대동증인으로 진행하는 경우에는 증인 여비를 별도로 법원에 예납하지 않아도 되는데, 그런 경우라도 고마우니까 사실 이렇게 남의 일에 나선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좀 꺼림칙하죠. 그것도 송사에 휘말렸는데 고마우니까 이제 밥 드시라고 식사하시라고 뭐 합리적인 식사 비용, 사회 통념상 합리적인 교통비용 이런 거는 별도로 주시는 건 문제되지 않아요. 다만 뭐 유리한 증언을 해달라고 부탁하거나 회유하거나 뭐 이걸 좀 거짓말로 해달라고 부탁하면서 돈을 준다거나, 아니면 너무나 과도한 금액, 뭐 천만 원 줬다, 이천만 원 줬다, 뭐 몇백만 원 줬다, 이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게 돈을 주면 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좀 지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신문, 주신문 사항은 적어도 재판 일주일 전에는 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제가 이렇게 경험을 하다 보면 일부러 그러는 건지 아니면 너무 바빠서 그러는 건지 모르겠지만, 증인 신문 기일 전날에 또는 그 당일날 오전에 이렇게 주신문사항을 내는 경우들이 적지 않아요. 그러면 판사님 성향에 따라서는 아니 상대방이 준비를 너무 못하잖아요. 반대신문이라는 건 주신문이 있어야 작성을 할 수 있는 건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제삼자인 증인은 또 어떻게 뭘 알고 준비해서 나오는 거면. 그래서 판사님 성향에 따라서는 아 이거 안 된다, 진행 안 된다라고 캔슬시키는 분도 계시는데 강행을 하시는 분도 계셨어요. 제 경험상. 강행을 한다고 재판부에서 그렇게 연락이 오면 선택해야 돼요. 그냥 이거 그냥 판사는 한다고 하는데 나는 못하겠다 도저히, 그러면 그냥 증인 안 나가버리면 돼요. 한 번 정도는 그렇게 하셔도 엄청난 문제가 생기지 않아요. 어차피 재소환 할 겁니다. 근데 아무래도 찜찜하잖아요. 판사님 한다고 하는데 내가 이거 내 맘대로 안 나가면 괜히 또 괘씸죄 걸리는 거 아니냐. 사실 그게 정말 슬픈 현실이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이렇게 어느 정도 그런 눈치를 안 볼 수가 없거든요. 그런 고민이 되면 일단은 출석을 하시고 하셔서 읍소를 해봐야 돼요. 판사님한테. 너무 이게 준비가 미진한데 이렇게 진행하면 저희들이 반대신문 쓸 수가 없었다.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이제 증인신문에서 쭉 설명을 했는데, 여하튼 이제 법정 드라마가 워낙 많다 보니까 드라마에서 만들어낸 허구의 법원 재판 절차, 실제 그렇게 하지 않는 것들이 좀 뻥튀기 된 것들이 좀 어떨 때는 재미있는 것도 있는데 어떨 때는 좀 괴로워요. 어, 변호사님, 이 드라마에서는 변호사님이 막 증인 찾아가서 직접 가서 얘기하는데 왜 우리 변호사님은 저한테 해오라고 시키나요? 예, 실제로는 그렇게 하는 변호사 없어요. 네, 하여튼 이렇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실무는 사실 더 복잡한데 최대한 좀 재밌게 쉽게 설명하려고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